아가씨가 되고픈 통장 언니. 자, 오늘은 어떤 분 만나셨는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오늘도 사실 간증이 정말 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간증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오늘은 젊은 아기 엄마신데요.
네.
네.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뒤에 정말 백팔십 도 다른 삶을 살고 계신 이 리얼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입니다.
음. 음. 와, 리얼
오.
네.
하나님.
그럼 권사님은 자녀를 몇 번 출산하셨어요?
저 두 번이죠.
아, 네.
네.
자녀가 두 명
네.
네.
있으신 거죠?
저도 두 번 출산했어요.
네. 아, 네.
아, 마음으로?
<laughs>
가슴으로, 가슴으로.
아빠도, 어, 아빠도.
아빠도. 아, 그럼요. 사실 다 부모에게는 다 같은 또 일인데요.
네. 네.
네.
저도 사실 두 번의 출산의 경험이 있는데 이 아이를 기다리는 것, 또
네.
음.
임신하고 출산하고 뭐 육아는 말할 것도 없고요.
네.
부모에게는 한 생명이 온전하게 태어나기까지 정말 육체적, 정신적 모든 에너지와 감정을 쏟게 되는 엄청난 일인 거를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늘 만난 이 백운성결교회 이수정 집사님은요, 사실 세 번의 유산을 경험하고 네 번째 소중한 아이를 얻으셨는데요.
<gasps> 아이고, 네.
음.
어, 많은 분들이 요즘에 이런 난임이나 유산이나 이런
음.
음.
것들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네.
네.
우리 집사님도 이 과정이 많은 눈물과 아픔이 있었던 시간이었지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고백하는
음.
음.
엄청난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 어릴 때 교회를 다니긴 했지만 하나님을 완전히 잊고 지냈던 시간.
네. 아, 잊고 지냈어요.
예, 이 처음 경험했던 유산, 이 좀 힘들었던 시간들, 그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죠.
음.
결혼을 하면 아이를 낳고 이렇게 아이를 키우고 가정을 이루는 게 정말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마음대로 이제 그때는 또 제가 교회도 안 나가고 있었고 제 마음대로 제 인생을 계획하면 제가 하고 싶은 그대로 그 길을 걸어갈 줄 알았어요. 근데 처음에는 임신을 했는데 팔 주 때 이제 아이 건강 그 검진을 갔는데 심장이 너무 약하게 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말이 뭔지 모르니까 선생님 심장이 뛰고 있는데 왜 그러시냐고 했더니 이 심장은 좀 있으면 멈출 심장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콩알만한데 거기서 두근두근 반짝반짝 보이는 그 심장을 보고 있는데 좀 믿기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했더니 어, 태어나지 못할 거다. 지금 수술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태어나서 수술도 해본 적도 없고 또 당연히 잘 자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선택이 없으니까 이제 그날 그렇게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듣고 바로 이제 이제 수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이를 보내주고 이제 그때도 제가 이제 교회를 다니지 않아서 제가 좀 사실은 되게 여자로서 말하기 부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 핑계로 이제 제가 서울이 친정인데 맨날 가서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이제 음주가무를 하면서 이제 이겨내려고 혼자 이겨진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게 아, 이겨내면 되지. 다 또 생길 거야. 뭐 선생님 또 괜찮다고 했으니까.
음.
근데 제 맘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음.
임신이 제 맘대로 정말 되지 않는 거예요.
네. 아, 참. 아, 여자 엄마로서 이게 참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음.
예, 하나님을 모르고 늘 뭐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니까 이걸 술과 담배 등으로 채우려 했던 거군요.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하지만 사실 그 임신이라는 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인 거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과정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그럼 인정하게 된 거군요.
음,
네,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음.
사실 여자로서 쉽지 않은 이야기를 솔직하게 얘기를
음,
음.
해주셨는데요. 이 남편 몰래 음주, 가무, 흡연을 하면서
네. 음.
음,
이것 말고는 사실 슬픔을 이기는 법을 모르셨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죠.
아.
그렇게 세상적인 방법으로 마음을 달래고 다시 애를 쓰고 병원을 다니고 노력했던 기간, 우연하게 교회 전도를 받게 되는데요.
음. 음.
어,
네.
다시 어릴 적 다니던 하나님을 기억하게 됩니다. 네, 들어보시죠.
어.
이제 친구랑 길을 가는데 저희 교회에서 물티슈 전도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받았는데 교회에 출석하게 됐는데 이제 사실 신랑은 왜 가야 되나 믿지 않는 신랑이라서 해서 어, 뭐 우리가 나 그냥 한 번만 믿고 우리 가주면 안 돼? 교회 그냥 한번 가보자. 애기도 안 생기고 뭐라도 붙잡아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이제 교회에 출석하게 됐는데 그날 부목사님이 설교를 하셨었어요. 근데 저 잊을 수 없었던 말씀이 너 딸아 잘 왔다. 어, 왜 이제 왔니? 내가 너를 많이 기다렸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 얘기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정말 많이 울었어요. <laughs> 아, 내가 기도하면은 아기가 생길 것 같다는 그냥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기도 열심히 해야지 해서 매주 이제 기도를 했더니 너무 감사하게 삼 개월 만에 또 아이가 생겼.
네.
네. 그래서 이제 아이를
어.
음,
네.
갖게 됐는데,
네.
네.
하지만 또 이 아이마저 또 커다란 슬픔을 겪게
아유,
음.
됩니다. 이제
음.
네.
잘 키웠는데 이십일 주가 되어서 아이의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음. 음.
검사를 하러
아이고,
어.
갔더니 심장도 안 좋고 상태가 이미 많이 안 좋아졌다.
네네. 네.
아마 유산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음,
아이고
라고
아유,
세상에.
병원에서 얘기를 듣게 됩니다.
네.
아픔에 또 아픔이 생긴 거네요.
아, 네네. 하나님, 저 이제 하나님 잘 믿고 있는데, 하나님 알고 있는데, 아, 어떻게 또 이런 일이 있을까요?
아. 음.
하면서
음,
네.
다시 한번 아이를 보내게 되는 큰 아픔을 겪게 되는데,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어.
경황 없이 또 유산이 진행되니까 또 분만을 해서 보내야 돼요, 아이를. 그래서 이제 진통 이제 할 거 다 하고 유도 분만을 해서 이제 유산을 하는데, 이제 분만실에 딱 들어갔는데 전 태어나서 그런 음성은 처음 들었고, 제가 돌아봤을 때는 그때 제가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처음 만난 것 같아요. 정말 천둥번개 같이 막 우르르 쾅쾅 하는 소리가 들리면서 정말 무섭게 너 한 번만 더 너 입에 술과 담배를 댈 경우에는 영원히 너의 태문은 닫힐 거야. 다시는 열리지 않을 거고, 그치만 네가 내 말을 잘 듣고 따라준다면 내가 아주 건강한 아이를 허락하겠다라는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아, 하나님의 음성이구나라는 확신이 들었고, 아, 이 말을 정말 들어야지 내가 아이를 가질 수 있겠구나. 제 안에는 정말 믿을 수 없이 너무 큰 확신이 있는 거예요. 아니야 오빠, 하나님 주신대. 내가 잘못해서 그래. 어, 내 잘못 때문에. 왜냐면 제가 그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그 이번에 둘째 아이 갖기 직전까지, 임신 확인 직전까지 사실 이제 또 술 먹고 흡연하고 좀 많이 <laughs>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번에 계기로 아, 정말 완전히 이걸 끊게 되면서 저는 처음 알았어요. 술, 담배를 안 하는 게 아, 정말 자유로운 거구나. 사랑하면서 정말 자유로운 거구나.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엄격히 다루셨던 이유가 저희 아버지께서 알코올 중독이셨거든요. 이 악한 것도 대물림이 될 수 있다. 이걸 끊어내지 않으면 정말 대대로 대물림이 될 수 있다. 근데 이걸 끊어낼 수 있는 게 하나님밖에 없다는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아, 그래서 하나님, 아, 되게 감사한 거예요. 어, 비록 제가 유산은 하고 아이한테는 너무 미안하지만 하나님이 어, 우리 대해서 술과 담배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시고 저를 사람답게 살게 해주시려고 아, 이렇게 하셨구나라고 이제 하면서 너무 이제 하나님이 궁금한 거예요. 네.
아, 세상에.
어, 세상에.
음, 음,
근데 사실 이제 엄마가 임신을 해서 이십일 주에 유산이 된다는 건 정말 얼마나 큰 아픔이에요,
음,
그럼요.
정말.
네.
어, 상상도 안 되는 일이죠. 하지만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집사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또 그 죄의 고리로부터 확실하게 끊어내도록 음성을 주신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직접 알려주신
네, 네.
어,
거죠.
정말 놀라운 이야기네요.
음,
그러니까 집사님의 감사로 이 일을 결국 고백하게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음,
집사님이 사실 본인은 드러내기 어려운 이야기지만 꼭 이야기하고 싶다고 하셨던 게
음, 네.
음,
정말 노력을 했는데 본인의 인력으로는 할 수가 없었다.
예. 어. 네.
끊어낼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께서만 이거를 끊어내실 수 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오래된 죄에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네.
음.
그리고 하나님을 너무너무 이제 궁금하고 알고 싶어서 큐티도 하고 찬양도 듣고 극동방송도 듣고 새벽 예배도 나가고 그러면 가, 그런 가운데 또 생명을 허락해 주시게 되는데요.
음. 음. 음.
어.
하지만 또 다른 아픔이 또 이십일 주가 되어서 또
어.
아,
찾아오게 됩니다.
또?
네, 그 이야기 들어보시죠.
그런가요?
또 귀한 아이 주셨으니까 이번에는 내가 정말 잘 지켜보겠다. 그리고 이제 술도 안 하고 그 흡연도 안 하니까 이제 됐겠지. 아이를 만날 일만 남았다. 그러고서 이제 잘 키웠는데 똑같이 이십일 주에 양수가 새버렸어요. 이제 시간이 너무 오래돼서 레지던트 선생님들만 계셔가지고 이제 교수님이 오시려면 아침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설마 그래 방법이 있다니까 그러면서 이제 막 찬양을 틀어놓고 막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근데 그 기도가 하나님 살려주세요, 우리 애기 좀 살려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뭐 또 잘못한 것 같아요 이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저 뭐 회개해야 될 것 같은데 생각이 안 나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양막이 파열되는 지가 너무 오래됐고 양수가 이미 감염이 돼서 원래 투명한 색이어야 되는데 너무 노랗게 감염이 심하게 됐고 태아라고 볼 수 없어요 그러시는 거예요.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데 그 유도분만 <laughs> 하는 그 출산 과정을 또 겪어야 되는데 이제 매번 울지 않는 아이를 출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음.
아, 정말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음. 그렇게 어렵게 아이를 떠나보냈군요.
네. 그리고 하나님을 또 그렇게 만나고 하나님을 그렇게 찾고 있는 가정인데도 계속 이런 일이 있으니까 하나님도 도대체 뭐해요? 이런 생각도 들 테고.
음.
네.
아.
아, 우리 집사님이 그래서 이 아픔 가운데 하나님 정말 살려주세요. 이렇게 우리 아이 살려주세요.
음.
저한테 왜 이러세요? 할 만도 한데 본인은 알고 계셨대요.
네.
음.
음.
하나님, 저와 하나님 앞에 가로막혀 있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회개해야 할 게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으니 알려주세요.
음. 네. 음.
고백할 게 무엇이 있죠? 하면서 하나님께
음.
음. 아.
매달리면서 계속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하나님의 이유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집사님께 깨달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음.
들어보시죠.
엄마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수정아, 주시는 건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지만 지키는 건 너의 몫인 거야. 그래서 얘기를 하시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이 제게 하시고 싶은 말씀인 것 같으신 거예요. 제가 계속 이런 말씀 드리기 정말 부끄러운데 <laughs> 호르몬의 영향이다, 임신해서 그렇다는 핑계로 어, 음란물을 정말 많이 봤어요. 근데 그 음란물을 보는데 끈이 이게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아, 하나님 저는 몰랐어요. 음란이 이렇게 큰 죄인지도 몰랐고 잘못했어요. 저 다시는 이런 거 안 볼게요 라고 기도했는데 보통 제 주위 친구들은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야, 너무하신다. 너가 믿는 하나님 어쩜 그래도 그렇게 하시냐라고 얘기하는데 어, 정말 제가 너무나 당당하게 그 친구들한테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건강한 아이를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오히려 나를 맴매를 들으셨으면 편하셨을 텐데 내가 건강해야 되니까 아이를 가지려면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사람답게 살게 해주시려고 나한테 그러시는 거야. 나는 확신해. 나한테 분명히 우리한테 아이가 분명히 있을 거야. 생길 거야. 저는 이번 두, 이런 세 번의 유산을 겪으면서 아, 정말 생명은 하나님께로 있는 거고 정말 생명을 주관하시는 건 하나님뿐이밖에 없구나 라는 걸 정말 많이 깨닫고 그래서 제, 어, 정말 저희 친정엄마도 하셨던 말씀처럼 어떻게 세 번이나 그랬는데 너는 또 임신을 하겠다고 하고 훌훌 털고 일어났냐. 제가 그때 하나님이 자꾸 나보고 살래. <laughs> 엄마 나도 솔직히 너무 힘들고 괜히 시부모님께 죄인 된 것 같고 엄마 나도 너무 살기 내가 죽고 싶을 것 같다고 생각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 자꾸 나보고 살으래. 그럼 어떻게 살아야지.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야. 자꾸 희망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는데 어떻게 살으라고 하시는데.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제가. 여쭤봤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근데 왜 저희 아이를 통해 이런 일을 다루셨는지 제 마음에 나는 너의 자녀가 흠이 없길 바란다 라는 그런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거여서 아, 나보다 진짜 나를 더 사랑하시니까 우리 제가 똑바로 살아야 저희 가정이 똑바로 하나님 믿고 예, 그래야 흠없는 하나님이 쓰시기 좋은 가정이 되는구나 그런 걸 겪으면서 이제 기도도 열심히 하고 저희 딸 이제 또 갖게 됐어요.
이야, 세상에.
세상에. 와. 참.
그러니까 참 이 말 들어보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지키는 건 너다, 나다라고
음.
음, 네.
말씀하시잖아요.
음.
그러면서 흠이 없는 아이로 자라도록. 왜 우리가 죄성이 있는데 그게 완전히 다 바뀌어지지 않잖아요. 디엔에이 자체가 바뀌질 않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그때를 기다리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일을 겪고 찾아온 아이가 기쁨이라는 아이인데요.
음, 음,
저희 인터뷰할 때 같이 왔는데 너무 예쁘고 건강하게 지금은 잘 자라고
아이고.
음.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예뻤고요.
아유, 세상에.
네.
네, 지금 이, 근데 이 임신 기간에도 사실은 중기 유산으로 자궁경부 무력증이라는 아주
음.
음,
고위험 산모가 되어서
네.
그래.
거의 열 달을 누워 계시면서 이 아이를 품었다고 해요.
아이고.
그런데
음,
음.
그전에는 늘 항상 불안하니까 틈만 나면 병원 가서 초음파 좀
음. 네.
음, 음,
해주세요. 우리 아이 어떤가요? 그렇게 하셨는데
어.
음,
어.
하나님을 이제 진짜 만나고 나니까
네.
음,
하나님이 주신 말씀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음,
음.
강하고 담대하라.
음,
음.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음.
이 말씀을 붙들고 정말 평안한 가운데 건강하게 아이를 맞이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음. 어,
아유.
아, 정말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하고 흠없게 살길
와.
음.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집사님에 대한 이 고난을 주셨지만
네.
음,
네.
하나님의 이 큰 사랑을 느낄 수 있지 않았나.
음.
그래서 온전한 엄마가 되기까지 기다리지
음.
그러니까요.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음.
그러니까요.
들었습니다.
음.
네.
하나님이 아이를 주셨는데 그 아이를 잘 맡고 우리에게 주어진 건강을 잘 관리하는 건 우리의 몫인데
그렇죠.
그러니까요.
우리는 그걸 너무 도외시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이제 우리의 건강이 우리 아기 문제도 그렇지만 우리 자신도 우리의 몸을 잘 관리하라고 하나님이 주셨는데 우리가 막 망가뜨려 놓으니까 술과 또 담배로 이렇게 망가뜨려 놓으니까 우리가 무슨 사역을 하고 어떤 좋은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요. 정말 온전한 것이 흘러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흘러갈 수 있으니까 하나님은 완전히 그걸 다 차단하신 거네요.
그러니까요. 어,
그렇죠.
우리 저기 복음동네 통장 언니가 참 귀한 분들 잘 어쩌면 그렇게 다 찾아다니, 잘 찾아다니세요.
야. 네. 그러니까요.
아,
아유.
우리 통장 언니.
그런데요. 이렇게 또 한 분 한 분씩 연결이 돼요.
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신 것 같고,
아,
할렐루야.
저도 일주일 동안 편집하고 뭐 구성하고 글 쓰다 보니까 제가
음, 음.
아, 어, 그래요.
요즘에 아주 은혜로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참 좋은 프로예요.
어, 어, 우리 통장
그쵸?
맞아요.
<laughs> 또
언니 또
네.
스스로, 스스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네. <laughs>
네.